자, 여러분, 저와 게임 하나 아시죠? 여기 벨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벨을 누르면 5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누르시겠습니까? 3초 세겠습니다. 3, 2, 1. 받으셨나요? 좀 더 재밌게 해보죠. 이번에는 돈이 두 배로 불려질 수도 있고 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3, 2, 1. 벨을 누르셨나요? 아, 두 배는 좀 시시한가요? 그럼 10배로 가보죠. 500만 원이 될 수도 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3, 2, 1. 사실 장난입니다. 애초에 돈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저런 벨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마 벨을 계속해서 누르시겠죠. 인간은 기본적으로 쾌락을 추구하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뇌가 쾌락에 빠지게 되는 과정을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전통사회에서 현대사회로 변화하면서 수많은 편리함은 물론 동시에 적지 않은 부작용도 함께 가져다 주었는데요. 그럼 어떤 부작용을 가져다 주었을까요? 바로 중독입니다. 중독은 어떤 물질이나 행동이 해로운 결과를 초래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고 강박적으로 사용하거나 집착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처음 발견된 것일까요? 바로 1954년 신경과학자 제임스 올즈와 피터 밀너의 쥐를 이용한 중독 실험에서입니다. 실험 내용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쥐가 레버를 누르면 뇌의 다양한 부분에 전기 자극이 주어지면서 쾌감을 느끼게 했는데, 쥐는 그 자극을 받기 위해 계속해서 레버를 반복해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한 쥐는 12시간 동안 무려 7,500번이나 레버를 눌렀다는데요. 그리고 곧 먹고 마시고 번식하는 모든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뇌 속에서는 보상을 담당하는 영역이 있음이 밝혀졌으며, 이것이 과사용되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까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중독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술이나 마약, 담배와 같은 물질 중독이 만연했지만 현재에는 도박, 쇼핑, 성형 중독과 같은 행위 중독이 훨씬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 바로 디지털 중독입니다. 디지털 중독.
도대체 왜 위험할까요? 이 디지털 중독에 대한 근본적 해답은 우리의 뇌에 있습니다. 디지털 작업의 가장 큰 특징은 멀티태스킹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처럼 이야기를 하다가 휴대폰의 알람을 확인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우리의 뇌는 한 번에 오직 하나의 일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우리가 이러한 비효율성을 인지하지 못할 뿐더러 멀티태스킹을 함으로써 여기저기에 주의를 분산시킬 때 뇌의 기분이 좋아지는 보상이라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이 보상이란 무엇일까요? 뇌에는 보상회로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것은 행동을 반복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시스템입니다. 즉, 감정과 행동을 조절하는 뇌의 신경망인 겁니다. 그리고 이 보상 과정에는 신경 전달 물질이 관여하는데 그것이 바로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을 끊지 못하는 현대인, 바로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디지털 중독은 또 다른 많은 중독들을 파생시켰는데요. 우리는 오늘 그 중에서 일상과 떼놓을 수 없어 인지하기 어려운 현대인들의 중독 딱 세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음식 중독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뇌의 보상회로는 자극을 받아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그렇게 쾌감과 보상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를 조절하는 데에 있어 문제가 생기면 음식 중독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음식 중독은 결국 비만과 쉽게 이어지게 되는데요. 또한 합병증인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의 발병률도 높아지게 되어 순식간에 건강 적신호에 빨간불이 켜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인지하기 어려운 중독 두 번째, 쇼핑 중독입니다. 쇼핑 중독이라 해서 단순히 쇼핑 행위를 많이 하는 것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구매 충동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고 필요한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구매 행위를 통해 얻는 즐거움과 쾌감만을 위한 쇼핑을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특히 쇼핑 중독은 최근을 기점으로 더욱 심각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지갑을 하나 새로 사려고 합니다. 지금 이건 유행이 좀 지났거든요. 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지금이 만약 과거, 1995년 정도로 하죠. 그때였다면 여러분들은 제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네, 백화점. 많이들 이야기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2022년이면요. 직접 발로 가야만 무언가를 살 수 있던 과거와 달리 현재는 온라인 쇼핑이 너무나도 쉽고 편리해졌습니다. 이제는 쇼핑에 대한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로써 최근 들어 쇼핑에 대한 접근성이 더욱 용이해졌고 그에 따른 중독성 또한 심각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는 쇼핑 중독 그 자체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하나의 신호일 수도 있어 더욱 위험합니다. 인지하지 못한 내면에 잠재된 우울감, 공허감, 불안감 등이 쇼핑이라는 하나의 행위로 바뀌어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일주일 동안 택배가 몇 개 나왔나요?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요즘 나는 어떤 마음으로 쇼핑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쇼핑한 것들 인증샷 따로 찍는 분들 많으시죠? 혹은 맛있는 걸 먹을 때, 좋은 곳에 갔을 때 사진 많이들 찍으시나요? 요즘은 커피 마시러가 아니라 사진 찍으러 카페에 간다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그 사진을 SNS에 자주 올리시나요? 네, 역시 처음 만나면 마팔부터 하는 요즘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디지털 중독과 가장 밀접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좋아요에 관한 이야기, 바로 SNS 중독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뇌 보상회로 기억하시나요? 저는 이 SNS 중독이 뇌 보상회로 시스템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의 도파민이 최고조에 다다르게 되는 때는 새로운 경험을 할 때보다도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있을 때라고 합니다. 즉, 기대감이 보상회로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신저 알림음이나 SNS 속 좋아요, 댓글 등의 반응 상태를 끊임없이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기대를 해서요. 그렇다면 현재 사람들은 SNS 중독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람들을 모아 물어봤습니다.
이게 안 가지려고 해도 뭔가 자꾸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인스타 릴스 같은 것도 다 좋아요 하면 수시로 알람이 오니까.
너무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집착을 하게 돼서 좀 전에 올렸던 것보다 오늘 올린 게 좀 덜 나오면은 좀 별론 것 같고 막 집착을 좀 떨쳐내야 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주변 친구들이랑 밥 먹는 자리에서도 보면 1시간 정도는 같이 자리에 막 얘기를 하고 놀다가도 딱 어떤 시간이 오면은 약간 약속이라도 한 듯이 다 휴대폰을 확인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요즘 사람들이 전부 휴대폰에 많이 집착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어요.
제가 SNS를 자주 하다 보니까 게시물에 좋아요가 어느 정도 달리다 보면 성취감도 느껴지면서 내가 관심을 이만큼 받는구나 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자주 게시물을 올리게 되고, 그리고 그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주 SNS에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시험 기간 때 너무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괜히 이제 시험 공부하는데 재미없으니까. <laughs> 계속 쓸데없이 뭐 올라온 거 없나 하고 인스타그램 보기도 하고 뭔가 좀 무력하다? 폰에 손이 없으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헤어나올 수 없는 중독의 유혹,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여러 방법 중 유의미한 완화 효과를 증명한 방법, 바로 유산소 운동인데요. 운동이라니 너무 뻔한 얘기 아니냐고요? 네, 뻔하다면 뻔할 수 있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대체물이나 대체 활동이 중독에서 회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죠. 무조건 그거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대체할 건강한 행동과 적절한 대상을 찾아줘야 한다고 봅니다. 갈망만 없애려 하기보다는 갈망을 인정하고 다른 행동, 가치 있는 행동을 할 수 있으면 더 쉽게 끊을 수 있습니다. 운동도 그런 의미에서 대처할 수 있는 활동으로 적절하고 그 이외에 규칙적인 생활 습관, 예를 들면 수면이나 식사, 목욕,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 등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당장 우리들의 중독 이야기 어떠셨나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스스로 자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어떤 중독인가 생각하기보다 내가 무엇을 가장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고 인지하는 것이 중독 이해의 첫걸음입니다. 지금까지 도파민 중독, 저는 우이준이었습니다.